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름 이야기 서른여덟 번째 정몽주입니다.
네. 사육신, 생육신 하는데, 네.
네.
정몽주는 조선 사람입니까? 고려 사람입니까?
고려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조선이기를 거부했죠.
네.
<laughs> 그래서 나는 고려의 인으로 살겠다. 그리고 음, 자, 포은 선생, 예, 학자들, 이런 학계에서 또는 유, 유가에서도 존경받는 인물 중에 한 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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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문충공인의 시호가.
음, 네.
자, 정씨는 소리오행으로 볼까?
어, 네. 금입니다.
금, 음, 또 몽은 수, 음, 주는 금.
네. 수, 금, 네.
자, 금생수, 금생수 하니까 그 문제는 없죠.
네.
네, 무난하다.
네. 네.
좋다고 하지 않는 것은 흘러 빠지면 좋겠어요.
네.
자, 끝에 글자에 목이 있다면 아름답겠죠.
네. 어, 네.
흘러 빠지니까.
네.
근데 그냥 갇혀있는 느낌이 좀 들어서 그냥 뭐 흉하진 않다.
네. 네.
충돌은 되지 않았다.
네.
이렇게 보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무난하면 됐고.
네.
자, 획수를 보겠는데 정씨는 획수가 복잡하죠.
네.
이 부방 때문에 그래.
네.
음, 몇 획입니까?
십구 획입니다.
십구 획.
네.
몽은, 몽은 또 초두 때문에 또 헷갈립니다.
십사 획. 네. 네.
십사 획. 주는, 아, 이건 헷갈릴 게 없네.
팔 획. 네.
자, 팔 획.
네.
이렇게 획수를 확정한 다음에 이제 따져보면 됩니다.
네. 네.
원격은 몇 획입니까?
원격은 이십이 획입니다.
자, 이십이 획은 안 좋은 건데.
아, 이십이 획은 중절격입니다.
네, 중절.
네.
중절은 중간에 꺾인다는 얘기죠.
네. 외모가 준수하고 재능과 지혜도 우수하지만 반드시 중도 좌절하여서 비운을 한탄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반드시라고는 했지만 사실은 능력이 뛰어난 걸로 봐야 되겠죠.
네. 네.
그 삶을 보세요.
네.
학문, 외교, 뭐 경제, 군사, 인품, 이 훌륭한 사람인데,
네. 네. 만약에 초년이 아니고 중년이라면 조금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일단 초년의 의미니까 이거는 틀린 걸로, 자세히는 몰라도.
네. 네. 네.
자, 중년을 봅시다.
네.
중년 뭐 삼, 사십 대.
네.
음, 중년은 보자. 몇 획입니까? 삼, 어, 삼십삼이면 뭐 괜찮아 보이는데.
삼십삼 획입니다. 음, 괜찮아 보입니다.
네, 어떻게 나왔어요?
승천격입니다.
승천. 하늘 올라가요?
어, 그러네요.
어, 좋네.
네.
좋은 자리 간다는 뜻이겠지. 뭐 중단 뜻은 아니겠지.
네. 네.
네, 승천격.
왕성하다는 의미입니다.
<laughs> 아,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자, 중년에 왕성했겠죠. 네, 학자로서, 네, 고위직에서, 네, 왕을 보필했을 테니까 그랬을 걸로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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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년은 어떤가요?
말년은 이십칠 획입니다.
삼십, 이십칠 회기만, 어, 이십칠 회.
네.
음, 그렇지.
네.
어른이 맞을까봐 의심하고 따져보느라고.
대인격입니다.
아, 길하네.
네.
어, 대인격이라.
네.
좋네요.
네.
그래서 말년까지 좋습니다.
네.
자, 묶어서 평생을 또 봐줘야 되겠지?
네. 평생은 사십일 획.
사십일 회.
네.
별로 같은데.
어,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대공격입니다.
어, 좋아요.
네.
대공?
예, 공.
공을 크게 세웠어요.
네.
어, 자, 대공격이라. 이 한자 모르면, 예.
고명운이라고도 되어져 있습니다.
아, 공명, 고명.
고명. 이름이 높이 올라갔다는 얘기인가 봅니다.
아, 고명. 이름이 높다.
네, 네.
어, 그리고 이름값 하네. 맞지? 고명은?
네.
어, 그래서, 어, 그래. 고명 맞다.
네.
훌륭하다.
네.
<laughs> 어, 그리고 그렇게 뭔가 흉사를 했잖아요.
네.
어디서 돌아가신지 아시나?
아니요, 그건 잘 모릅니다.
선죽교 다리에서
네, 살해당했다고는 되어져 있기는 하네요.
어, 쇠도리깨에 맞아서 돌아가셨다.
네. 네.
이렇게 말하는데, 그래서 어, 개성에 가면 한번 가보고 싶어요.
네. 네. 네.
선죽교 가서 아직도 핏빛이 남아 있는지.
네. 네.
전설에는 그렇죠.
네.
음. 자, 이렇게 흐름, 어, 삶을 어, 살아오신 대학자, 어, 정치인이라고도 해도 되겠죠.
네. 네.
네, 이런 사람을 어, 이름을 놓고 봤을 때는 이름 대체로 양호하네요.
네. 네.
이름 참 좋습니다.
네. 네, 좋아 보입니다.
다음, 예, 그래, 어려서만 그렇지.
네.
그리고 그런 것은 어쩌면 막 이름 때문에 뭐 흉사했겠느냐.
네.
아, 또 뭐랄까 시절 <laughs> 시절이 막 그렇게 또 하수상하여 그랬으려니 할 수도 있겠네.
네. 네. 네.
자, 정몽주 이름은 괜찮은 걸로 보고, 자, 이름을 지어줄 때, 어, 또 지어, 또 써도 괜찮지 않을까.
네. 네.
어, 특히 요즘 초년은 부모 밑에 있다 보니까 흉할 것도 없지 뭐.
어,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어, 괜찮은 이름에 속한다.
네. 네.
<laughs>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면 될 듯 싶네요. 참고되셨기 바랍니다.